안녕하세요. 재능라디오 DJ를 맡은 이목사입니다. 바쁜 일상을 보내시는 성도님들을 위해 오늘도 펜인가 제자인가라는 책 가지고 성도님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볼륨을 적당히 높여주시고 이제 시작합니다. 내면보다 외면을 더 중시하는 증상들. 예수님은 내면보다 외면을 더 중시하는 태도에 여러 증상을 지적하신다. 첫 번째 증상은 13절의 첫 구절에 나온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하나님께 다가가는 것을 어렵게 만들었다. 그들은 하나님의 법뿐 아니라 그들이 추가한 수만 가지 법을 열심히 지켜야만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가르쳤다. 예를 들어 하나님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고 명령하셨다. 안식일은 하루를 쉬면서 영적으로 회복되는 동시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분의 권위를 인정하라는 뜻에서 주신 계명이다. 하지만 종교 지도자들은 여기에 온갖 법을 지독히 피곤한 날이 되어버렸다. 종교 지도자들은 안식일에 한 손으로 물건을 높이 던지며 꼭 다른 손으로 잡아야 한다고 가르쳤다. 안식일에는 목욕을 할 수 없었다. 안식일에 바닥에 뭔가를 흘려도 치울 수 없었다. 의자를 옮길 수도 없었다. 일일이 나열하자면 끝도 없을 지경이다. 예수님이 규칙에 얽매인 종교 지도자들에게 심한 말을 서슴지 않는 것은 그들이 부담스러운 규칙을 강요한 탓에 사람들이 규칙만이 아니라 제자의 길에서도 떠나가고 있기 때문이었다. 나는 기독교 학교를 나왔다. 정말 좋은 학교였지만 규칙이 너무 많은 것이 흠이라면 흠이었다. 남학생은 귀 밑까지 머리를 기를 수 없었고 여학생의 치마는 무릎 위로 2cm 이상 올라갈 수 없었다. 남학생은 깃이 달린 셔츠를 입어야 했고 여학생의 화장과 장신구에 관한 규칙도 보통 엄격한 게 아니었다. 오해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규칙이 잘못되었다는 뜻은 아니다. 이유가 있는 규칙이고 학교 당국과 학부모들은 좋은 뜻으로 그런 규칙을 정한 것이다. 하지만 문제는 학생들이 이런 규칙의 정신을 이해하지 못했다는 것이다. 내 친구들은 이 규칙들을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한 조건 정도로만 이해했다. 그들은 짧은 머리와 깃 달린 셔츠를 그리스도인의 증거로 내세웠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규칙이 싫어지니까 하나둘 교회를 떠났다. 규칙을 따르는 것이 곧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라고 착각한 탓이다. 예수님을 진정으로 따르는 사람은 마음에서 우러나와 하나님께 순종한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은 그분의 관계 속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오기 마련이다. 행동이 중요하지 않다는 뜻이 아니다. 그 행동이 예수님의 제자로서 가꾸어진 내면에서 비롯되었다는 말이다.
나는 아내와 결혼하면서 몇 가지 규칙을 지키겠노라 공언한다. 내가 글로 써서 큰 소리로 읽는 규칙들은 다음과 같다. 살아있는 동안 아내에게 충실하겠다. 가족을 열심히 부양하겠다. 내 목숨을 걸고 아내를 보호하겠다. 좋을 때나 나쁠 때나 아내 곁을 지키겠다. 하지만 결혼하자마자 내가 몰랐던 규칙들이 또 있다는 걸 알게 되었다. 내가 울며 겨자 먹기로 받아들인 규칙들은 다음과 같다. 내 서재를 깨끗하게 치우겠다. 아침 10시 이전에는 아내를 놀리지 않겠다. 화장실 좌변기는 항상 내리고 나오겠다. 또 한 남자의 눈에는 두 가지의 드레스가 똑같이 보여도 어떻게든 차이를 알아내 평을 해주겠다. 아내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스포츠를 시청하는 것은 정신적인 외도나 다름없다. 만약 내가 아내와의 관계를 부담스러운 규칙들의 집합으로만 보았다면 결혼생활이 고단하고 불행했을 것이다. 어떻게든 아내의 눈을 피해 규칙을 어기려고 하는 바람에 서로 피곤하기만 했을 것이다. 하지만 나는 아내를 깊이 사랑하기에 기쁜 마음으로 아내의 규칙을 따라주었다. 서재를 치우고 화장실 좌변기를 내리는 것이 부담스럽기는커녕 아내가 기뻐하리라는 생각에 덩달아 흐뭇하기만 했다. 내면의 관계가 똑바로 서 있으면 외면은 알아서 따라오게 되어 있다. 율법의 조문이 아니라 정신이 중요하다. 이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과의 관계보다 규칙을 중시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은 율법의 글자 하나하나에만 얽매일 뿐 하나님의 백성들을 진정으로 사랑하지 않았다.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는도다. 어리석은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금이냐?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계속해서 예수님은 그들이 율법을 남용한 실례 몇 가지를 추가로 제시하신다. 당시에는 율법적 구속력이 있는 맹세와 그렇지 않은 맹세가 있었다. 율법에 따르면 성전으로 하는 맹세는 지키지 않아도 괜찮았다. 이 종교적인 팬들은 이 허점을 이용하여 성전으로 맹세를 하고서 지키지 않았다. 하지만 성전 안에 있는 금으로 맹세하면 죽는 한이 있더라도 반드시 지켜야 한다. 예수님은 산상수훈을 통해 오직 너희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렇다고 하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라고 말씀하셨다. 맹세에 관한 율법의 요지는 서로에게 신뢰를 지키자는 것이다. 하지만 이 종교 지도자들은 율법의 조문만을 지킬 뿐 그 정신은 놓치고 있었다. 여러 팬들처럼 그들은 모든 종교의식에 힘들여 지키되 하나님의 사랑을 주변 사람들에게 보여주지 못했다. 종교의 껍데기만 갖추었을 뿐 그 정신은 온데간데 없었다. 오히려 그들은 그렇지 않아도 괴로운 사람들의 상처를 하나님의 법으로 더욱 헤집어 놓았다. 사랑보다 법을 중시하고 관계보다 규칙을 더 따지는 것은 엉뚱한 관역을 겨냥하는 것이요, 전형적인 팬의 증상이다.
존이라는 사람에 관한 책을 읽은 적이 있다. 존이 청바지를 입고 은행 거래를 마무리하기 위해 은행을 찾아갔다. 그런데 그날따라 담당자가 쉬는 날이었다. 존은 창구 직원에게 다음날 다시 오겠다며 주차권에 도장을 찍어달라고 부탁했다. 그러자 직원은 은행 규정상 실제로 거래를 한 사람에게만 주차권에 도장을 찍어줄 수 있다고 잘라 말했다. 저는 거래를 하려고 왔지만 담당자가 없어서 내일 다시 올 테니 외에 적용해달라고 재차 말했다. 하지만 직원은 막무가내였다. 죄송합니다만 규정이라서 어쩔 수 없습니다. 규정대로 해야죠. 어쩔 수 없이 저는 계좌를 해지하는 것으로 거래를 하기로 했다. 이 사람이 누군지 아는가? LBT의 회장 존 에이커스였다. 그리고 그가 해지한 계좌에는 150만 달러가 들어있었다. 어쨌든 창구 직원은 이 거래를 근거로 존 에이커스의 주차권에 도장을 찍어주었다. 이것이 율법주의의 폐해 중 하나다. 교회 안에서 관계가 아닌 법만 따지는 팬이 득실거리면 이런 일이 벌어진다. 규칙의 조항만 따진다면 이 창구 직원 말이 100번 옳다. 돈이 오가지 않았으니 주차권에 도장을 찍어줄 명분이 없다. 조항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 그것은 바로 사람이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안식일에 사람을 치유할 때마다 트집을 잡았다. 왜일까? 치유를 받는 사람보다 안식일 준수 자체가 더 관심이 있었기 때문이다. 교회는 법을 사람 위에 두려는 경향을 꾸준히 물리쳐야 한다. 우리가 더 이상 예수님을 따르지 않을 때 그런 일이 벌어진다. 종교적 부담이 아니라 은혜다. 규칙을 강요할 때 가장 손쉽고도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죄책감을 심어주는 것이다. 마태복음 23장 4절을 보면 예수님은 이 종교지도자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규칙들의 집합으로 축소시킴으로써 사람들에게 심어준 죄책감을 무거운 짐에 빗대신다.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으되. 예수님이 아닌 규칙만을 따르는 팬은 무서운 죄책감에 짓눌려 있다. 그나마 교회에 나올 때마다 설교자가 짐을 하나씩 더 달아준다. 이런 죄책감과 두려움의 키워드는 노력이다. 팬들은 실수로 만회하여 하나님의 눈에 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다. 그리스도를 따르려면 편한 것을 힘들게 자기 힘으로 해내려고 한다. 반면 은혜의 키워드는 완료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벌을 대신 받으셨다. 예수님이 길이 없는 곳에 길을 내신 덕분에 우리는 이미 완성된 일에 감사하며 자유롭게 살면 된다. 팬은 노력을 외치지만 제자는 완료를 축하한다. 기독교 학교 고등학교 3학년 때 우리 화학 선생님은 홀링스워스였다. 그의 기말고사 때 선생님은 특별한 일을 벌이셨다. 하나님의 은혜에 관한 찰스 스탠리의 글을 읽고 우리에게 그 은혜를 맛보여 주기로 한 것이다. 선생님이 시험지를 나눠줄 때만 해도 우리는 얼마나 어려운 문제가 나올지 잔뜩 겁에 질려 집어먹고 있었다. 우리는 이 시험을 위해 몇 달간이나 머리를 싸매고 공부했다. 막 문제를 풀려는데 선생님의 목소리가 들렸다. 문제를 풀기 전에 먼저 시험지를 끝까지 읽기 바란다. 시험지를 읽을수록 첩천승중이었다. 도저히 풀리지 않는 문제가 한두 개가 아니었다. 그런데 웬걸 몇 장에 걸친 시험지의 마지막 맨 아래에 뜻밖의 말이 적혀 있었다. 문제를 풀어 A학점을 받든가 시험지에 이름만 적어 A학점을 받든가 둘 중에 선택하시오. 고민할 것도 없었다. 나는 즉시 이름을 적고 시험지를 제출한 뒤 내 화학 점수를 구제해준 찰스 스탠리에게 감사하며 교실을 나섰다. 하지만 우리 반에는 똑똑하고 공부도 열심히 하는 생물학 선생님의 딸이 있었다. 그 애는 공부를 하지 않은 사람까지 다 A학점을 받는다는 사실을 도저히 용납할 수 없었다. 결국 그 애는 자기 힘으로 문제를 풀어 A학점을 얻는 편을 선택했다. 그 애와 마찬가지로 펜도 적산 따위는 필요 없어. 내 힘으로 할 거야 라고 말한다. 펜은 평생 무거운 종교의 짐을 짊어지고 남들에게도 그 짐을 강요한다. 그러다 얼마 있지 않아 곤죽이 된다. 내면과 어울리지 않는 외양을 유지하려니 이만저만 피곤한 게 아니다. 어떻게든 하나님의 은혜를 얻으려고 규칙을 모조리 지키려고 해보지만 날이 갈수록 파김치가 되어간다. 지금 다른 건 몰라도 이것 하나만은 알고 넘어갔으면 좋겠다. 예수님은 우리를 종교에서 해방시키시려고 오셨다. 기나긴 규칙의 리스트를 끌고 다니는 사람들, 종교로 인해 두려움과 죄책감에 짓눌린 사람들, 종교의 신물이 난 팬들, 그들에게 예수님은 그냥 따라오라고 말씀하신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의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우니라 하시니라. 정말 중요한 것을 놓치지 말라. 마태복음 23장 23절 24절에 예수님은 거듭하여 쓴소리를 던지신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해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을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이 종교 지도자들은 율법의 세부 항목들과 자신들이 만들어낸 조항들을 혀를 내두를 정도로 완벽히 지켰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것을 놓치고 말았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의 십일조 관행에 예를 드신다. 율법은 곡식과 포도주, 기름, 가축의 새끼 중 십일조를 규정하고 있다.
레위기 27장 30절에서 나무 열매에 대해서도 십일조를 명령한다. 하지만 바리새인들은 이 명령을 확대 해석하여 심지어 요리 양념의 10분의 1까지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고 주장했다. 예수님은 그것이 잘못이라고는 말씀하시지 않는다. 단지 정의와 긍휼과 믿음과 같은 큰 것을 간과하니 문제다. 만약 예수님이 지금 이 설교를 하신다면 다음과 같이 하지 않을까 싶다. 화 있을진저 팬들이여, 너희가 교회의 예배의 형식만큼이나 가난한 사람들을 먹이는 일에 열심을 낸다면 세계 기아가 이번 주 내로 사라지리라. 화 있을진저 팬들이여, 너희가 교회의 건축을 헌금하는 만큼만 주민의 불량자와 굶주린 자들을 위해 희생한다면 세상의 가난이 뿌리가 뽑히리라. 화 있을진저 너희가 휴일나무라고도 불리는 크리스마스 트리만큼이나 아픈 자들에게 신경을 쓴다면 건강보험이 무슨 필요가 있겠느냐. 팬들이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에게는 신경도 쓰지 않는다. 온갖 규칙을 다 지켜야 지옥에 떨어지지 않는다고 배우며 자랐는가. 온갖 종교적 전통과 의식을 준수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배우는가. 그렇다면 필시 당신은 그리스도인의 제자가 아닌 종교의 팬이 되어 있을 것이다. 나를 찾아와 아이가 고등학교를 졸업하더니 더 이상 교회에 나오지 않는다고 하소연하는 부모가 많다. 그 부모들은 아이가 어디서부터 잘못되었는지 몰라 답답해한다. 대개 쉬운 답은 없다. 보통 나는 그들의 이야기를 유심히 들어준 뒤 약간의 격려를 해주고 함께 기도를 한다. 몇 달 전 텍사스주 휴스턴에서 설교를 한 적이 있다. 설교가 끝나자 덩치가 산만한 남자가 훌쩍거리며 내게 다가왔다. 사연을 들어보니 방탕한 딸이 대학에 가더니 교회를 완전히 등쳤다는 것이다. 첫 몇 마디를 듣자마자 후반부는 안 들어도 훤했다. 수없이 듣고 또 들은 이야기였다. 심지어 구체적인 내용도 거의 비슷하다. 하지만 그는 여느 사람과 달리 말을 마친 뒤에 문제의 원인을 묻지 않았다. 대신 그는 스스로 원인을 간략하게 정리했다. 딸애를 교회에서만 키웠지 그리스도 안에서 키우지 않은 탓이다. 무슨 말인지 알겠는가? 딸애를 겉만 멀쩡하게 키웠지 내면에 관해서는 가르치지 못했다. 모든 규칙을 지키려고만 했을 뿐 관계에 관한 이야기는 해주지 못했습니다. 잘못하면 무조건 혼을 내어 죄책감을 심어줬을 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깨닫게 해주지 못했습니다. 라는 말이었다. 그 남자는 딸을 예수님의 제자가 아닌 팬으로 키웠다. 이것을 이 목사가 추천하고 대신 읽어주는 진흥 라디오 10번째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